오늘 입학식 어떠셨어요?
아, 조금 가끔 지루할 때도 있었는데 유익하게 들었어요.
너무 유쾌하고 즐겁고
너무 유익했어요.
너무 즐거웠어요.
유익했던 것 같아요. 아, 진짜요? 친구는요?
어, 아침부터 일어난 그런 어, 뭐라 해야 되지? 어, 보람찬 하루?
어, 생각보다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편하게 왔는데 너무 편하게 왔나 싶어서 살짝 반성하기도 했고요. 뭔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게 돼서 재밌었습니다.
대학생활 처음이어가지고 정말 많이 긴장했는데 다 너무 좋은 친구들 분인 것 같고 선배분들도 있고 스태프들도 다 너무 힘드셨을 것 같고 그만큼 다 고생하신 만큼 저희가 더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.
저 되게 재밌었고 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 아, 진짜요? 네. 앞으로의 포부가 어떻게 되시나요? 자격증 열다섯 개.
장학금 꼭 받고 싶어요.
아, 일 등인가요? 이 등인가요?
네, 일 등이요.
아, 일 등 장학금.
어, 열심히 해서 자격증도 빨리 다 따겠습니다.
친구는요?
neo generalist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꼭 여기서 졸업 잘하고 취업 꼭 잘하겠습니다.
과 일 등.
오, 과 일 등 장학금! 자, 과 일 등을 위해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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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친구들 안녕!
감사합니다.